윤희가 한마디만 하면 이제 용돈 교환은 오늘만큼은 사라지는 거야. 어떡할래?
안 돼. 내 거야, 그거. 그거 내 거고.
그니까 자,
아빠가 하는 거 아니라고. 아빠 마구쟁이. 아빠 마구쟁이.
알았어. 아빠 스스로 약속할게. 아빠 여기다가 선언할게. 봐봐. 아빠는 오늘 하루만 윤희에게 용돈 교환 카드를
아, 진짜. 아빠 미워. 아빠 미워.
사용하지
아빠 미워.
그만해. 알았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
용돈 카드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그만.
아빠 미워.
아, 그만, 소리 그만 좀.
이 선언은 오늘 하루만 유효합니다. 다음부터.
아빠 너무 시끄러워.
그래.